어?
와!
어?
와!
와, 리프! 삐어택 갈 때마다. 어, 비이층 뭐예요?
그냥 바닥셋 이 층 둘입니다.
네. 방.
어, 그냥 들어갑니다.
비이층 들어가요? 방? 와, 슬,
어우, 슬라임 후방으로 우동 막아주고요.
아, 바닥 둘?
어, 블루가 좀 단단한 느낌. 어, 슬라임 사 킬.
아, 슬라임. 항상 키티팀의 슬라임.
어, 그냥 마샬은 빼줍니다.
어, 이 층 색가죠?
어, 키티가 들어가죠?
키티?
일, 이 기예요, 일, 이 기.
아, 하지만 로리 선수가 해주고.
아, 키티 로리한테 죽었고 이 대 이 상황.
살짝 이 층
그래도 슬라임이 낙하하면서 숫자 맞춰줍니다. 이러면 우동이 있어.
중통? 아, 중통에서 슬라임 선수 잡아주면서 이 대 일.
잡아주고 이 대 일인데 왠지 기대하게 되는 리프.
십 퍼센트 바로 하죠. 어, 라플 나왔어요.
우와! 반응 뭐야?
와, 리프? 일 대 일?
그래도 강윤성 대 리프? 어, 그냥 빼주면서 강윤성은 그냥 권총 두고 따라갑니다.
어, 뺐어요. 이러면.
체력은 많지만 스나 싸움이라 여기까지 뺐어요.
그쵸. 한발 싸움이죠.
아, 이러면 리프가 유리한데.
어, 투칸까지 뺐어요. 아, 이러면은 불리하죠.
와, 두더지 싸움. 와, 두더지 싸움 리프.
아, 그러네요.
와, 플레이적으로.
아, 리프.
와, 리프. 와.
또 강윤성 주특기 나왔죠?
어, 자, 강윤성 잠시만요.
쇼스나?
에라 모르겠다.
아,
나는 이렇게 할래. 강윤성.
역시 항상 더플레이.
와, 씨. 아, 강윤성 화났어요.
아, 강윤성.
아, 강윤성. 아, 죄송합니다. 못 찍어서. 이렇게 싸울 줄 몰랐어요.
왼벽.
왼벽 숨어있는 보라돌이 노련하게. 와!
아, 강윤성.
잡으면 올킬이 열려고 한다, 열려고 한다 하면서 사운드 정보.
올. 아, 이러면은, 어, 리프?
어, 리프 그래도!
바로 앞
돌리겠죠, 이러면? 이쪽으로.
살짝 B 이 층 잡아주면서 원한 선수가.
키티. 이 층은 죽었고요. 바닥인 걸 아는 상태예요, 블루도.
그쵸?
원컷도 괜찮아 보이는데 들어가진 않고 빼는 모습. 그냥 리프가 에이에스 해줄게.
어, 리프!
와! 뭔가요, 각도기! 와!
아,
방금
각도기 불킹.
와, 윤성아 각으로 싸워줄게. 와, 방금 각은 말이 되나? 영 점 일 밀리미터 브레이킹.
그쵸. 이러면 또 다시 키티팀 쪽으로 좀 우세하죠.
그쵸. 조금 더 기분이 좋지만 그래도 시간이 없다는 점.
그쵸.
블루에겐 조금 좋고요.
A 혼자 보죠?
슛으로
마샬 선수가.
마샬. 이러면 로리가 로리가 받아주는데, 와, 로리.
아, 가드 선수가 B롱 클리어 시켜서 로리 선수 백업. 아, 로리 하지만 마샬이 잡으면서 시간이 없어요.
와, 그래도 마무리 해주고요. 아, 이러면 로리가 너무 잘했죠.
다시 와야 돼요. 아, 이 층 셋. 이거 리프 선수가 삼 턴인가요? 항상 오더는. 리프, 아, 이 층 셋 바닥 둘.
출발합니다.
과연? 아, 하지만
어, 그래도 잘 뚫었어요. 낙하면서 가드
가드. 아,
이 대 삼이지만 아직은 몰라요.
워.
그래도 삼 대 일 상황. 남은 선수 윤성. 아,
아,
어, 열었어요.
어, 바로 빼고.
그냥 바로 뛰고 일단 레드 구도는 나쁘지 않고 카시.
쇼, 쇼 오픈인 거 알고 다시 빼죠.
어, 그냥 빼요. 그냥 빼고 돌립니다. 이 정보를 알면 막을 수 있는데 정보는 아직 없어요.
그쵸.
그럼 이제 키티.
돌리는 판단. 이 층 셋 바닥 둘.
키티가 들어가지고, 와, 바로 날렸어요, 키티.
바로 모았죠? 와, 키티.
야, 오더의 승리.
아,
이게 머리만 보는 스나의 단점이거든요.
그쵸. 키티.
키티. 어, 무빙으로. 이러면 로리도 조금 사십삼. 어, 로리.
어, 로리.
와, 이 대 일을 이걸 맞춰주나요?
어,
방금 샷발. 와,
역시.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로리. 이러면 강윤성 폭사운드 들었거든요? 디귿자에서 카시. 어, 그래도?
어, 이 대 일? 어? 아, 리프 선수가 해체를 먼저 잡으면서,
와, 노련하게 리프 낙사를 해주면서 퍼포먼스까지.
아,
와, 갈 것 같죠? 바닥 셋으로 보입니다.
<clears throat>
A를 먼저 하나요? 어, 이 층 셋, 이 층 둘, 바닥 셋.
어, 다시 바로 돌렸어요. 똑같죠, 오더랑.
들어갑니다, 로리. 와, 샷으로 알고 있었다.
어, 하지만 앵글러포,
그래도 이 층에서 이득 보고 강윤성이 두 명 잘라주고.
어, 강윤성이,
와, 이러면 다시까지 죽습니다.
어, 앵글포 까면서 리프 선수가 혼자 남았죠?
이 층에서 너무 잘했고 강윤성이 두 명을 잡아줬죠?
그쵸.
이거는 오더는 졌지만 강윤성이 하나 볼 수 있다. 상대가 리프다 보니까 다 체크하는 모습.
역시 뒤에다 안 줘요.
위치만 알게 되면은 와!
어?
아! 와, 리프 선...
에이, 띠띠.
이번 리프 화면으로 찍겠습니다. 열었어요. 정면. 일단 둘인 건 알지만 띠 뛰는 건 모르는 상태. 심리전, 쇼다폭. 와, 노련한 리프.
아,
삼 밀리미터 싸움에서 패스 아는 상태죠.
그냥 패스?
강윤성.
와, 하지만 키티 선수 백업으로 머리 잡아주고.
맹호도에서 잡아주고요. 조금은 불리한 자리에 이러면 로리가 해줘야 되거든요. 어, 질렀죠?
저 이 층을 먹은 상황.
슬라임만 잡고 이 층에서 중간을 끊어놓은 상태. 자리는 그래도 어, 폭 좋아요.
일문포?
폭 좋아요. 키티 선수 개피.
키티 피.
와!
와!
테크니션! 와!
진짜 노련미가. 하지만 이 대 이.
불리한 자리를 이렇게 극복하나요? 그래도 이 대 이. 카시가 체력이 많아서.
Bomb has been planted.
키티 어떻게 하나요?
중통 일 문이죠.
둘 다 빼주는 판단. 키티는 따라가지고요.
클리어 바로 나오나요?
그렇죠? 키티는 체력이 없기 때문에.
피, 어, 나오는 거 걸렸죠?
체력은 없는데 몰라요.
어,
키티가 잡아주고요. 가, 가면서.
어?
와, 이러면. 어?
일 대 일. 아.
와!
네.
어, 이 층 셋. 바로 가자. 슬라임이 맞아주는 상황.
슬라임.
이 층 셋.
슬라임?
노련하게.
어?
와, 뒷각 안 좋았는데 마샬이 마무리 잘해줬어요.
와! 하지만 보라돌이, 보라돌이 뻐겨주면서 잡아주고.
가드가 들어오면서 뭐라도 사기에서 도깨비 중요성.
와, 일 대 일.
일 대일 상황인데 리프 어딘가요? 와, 씨, 일 라운드부터 미쳤어요. 가드는 하지만 좀 빠른 플레이를 좋아하고.
그쵸.
리프는 가로등에서 라이온킹 음, 에이설이다.
Bomb has been planted.
그런데 가드도 홀을 예상하기 힘들어요.
그쵸. 일 대 일 상황이니까. 어?
이러면 와, 가드 자리 서로 심리전이 사운드가 중요하죠.
가드. 엄청, 그쵸.
이럴 때 사운드가
가드 선수가 일 대 일 침착한 게 엄청 유명해가지고 체크 한번 다 해주고.
막설이에요. 막설?
막설? 어?
와!
어?
와!
와! 리프!
Bomb has been defused.
와! 에이.
바닥셋에 A를 열 것으로 보입니다. 어, A 열었어요.
머리 넣는 거 모르죠?
어우, 리프.
아, 노련미로 바로 잡고.
아, 이러면 그래도 바닥셋 들어가서 이름 봐준다면 어, 바닥을 먹었어요.
일문 잡고.
일단 레드도 괜찮은 상황. 어, 강윤성이 잡아주고요.
와, 강성. 일문포까지.
설 박아주는 상태에서
Bomb has been planted.
로리는 그냥 빼주고요. 강윤성 중앙자 대기.
와, 일문각 잡고. 백창 강남.
키티가 그래도 어, 키티?
오, 키티? 키티?
키티! 순식간에 일 대일 상황이고 스나는? 아, 이 층이면 예상하기 힘들죠? 와, 아쉽네요.
와,
와, 어떻게 샷발로 저렇게 다 부셔버리죠?
키티 선수가 그래도 대기샷이 엄청 대단한 선수라 이 층 생각하기 힘들죠. 와.
와,
Red team wins.
네. 키티. 어, 이 층 질러요?
이 층 세? 이 층 세?
어, 적재적소에 와있는 리베.
어?
와, 키티.
와, 키티 선수. 하지만 바닥? 바닥 뚫리면서 가드. 와, 가드!
와, 그래도 가드가 이 층 설 해주고요. 강윤성은 빼주는 판단.
리프 선수가 피가 별로 없는데, 어, 가드 안전하게 또 빼주고.
어, 가드도 빼줍니다. 왠지 가드는 안 뺄 것 같은 이미지라 이게 심리전이에요.
그쵸? 이러면은
디귿자의 달방 위스나.
어, 가드 선수가 한 명만 잘라준다면 엄청 진짜 게임에 유리할 텐데.
리프 선수가 어, 쏠 잡아줬어요?
어?
이러면 강윤성 이 층 설이거든요.
이 대 일? 어, 강성. 어, 심리?
와, 아예 안 본 게.
난간인 줄 알죠? 갑자기 없는 걸 보고. 와, 강윤성!
와, 강윤성!
심리싸움 진짜 대단해요.
와.
진짜 많이 달아가 될 수도 있는데. 쇼작어?
어, 강윤성.
강윤성! 쇼다폰 오포!
어, 그래도 막아줘야 돼요.
그냥 머리 키티?
자꾸 이런 식으로 뚫리는 거는 기분 나빠요.
머리포?
아, 기분 나빠요.
어?
슬라임까지 잡히면 사 대 영에서
사 대 사까지 올 것 같은데요?
이러면 슬초리.
와,
아, 빡쳐.
이거 참나요?
참네요.
나가야지.
나가야죠.
이거 못 참지.
어, 참네요.
이걸 안 가?
A 연하요 이러면, 아, A부터 열었어요.
어?
이 층이 열겠죠? 이 층에서 아, 그래도 키티 슬라임.
와, 하지만 키티 백어포!
마지막 라운드는 가져가는 걸로 보입니다.
로리?
아, 백업의 카시. 호흡이 좋아요, 그냥.
아, 역시. 어, 키티 선. 네, 이 층 하나에 바닥도 기본이죠? 어? B층 가나요?
보입니다. 어, 다시 돌립니다. 그냥 바닥 넷으로 가자. 과연 가드의 판단은?
바닥 내에서 이 층 하나? 아, 이 층 둘인가요?
박스 세 명 탔어요. 바닥 다섯 아닌가요? 아, 이 층 하나에 바닥 넷입니다.
넷이에요. 바닥 넷.
과연 가드?
이 와요?
어, 뒤로 빠지면서 가드가, 와, 그래도 데려가지고 이 층은 일 대일 대치 상황에서 로리가 리프 데려가지고 이 층을 일 대일 묶어줬어요.
가드? 가드? 아, 리프, 아, 로리! 쌍거리 잡긴 하지만 피해 없고.
카시
슬라임
다친 상태에서
이 대 이.
이러면 강윤성 혼자 남은 상황.
못 봤어요?
마무리 해주고요.
어, 중통이 못 봤죠?
어, 중통이는 모르는 것 같죠, 일단?
일 대 일.
몰라요, 일단. 삐설 중인가? 하고 도는데 빨리 돌아요, 그냥. 눈치채야죠.
시간? 설해야 되죠?
그냥 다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강윤성.
일 대 일.
과연 이 대 영이 될지.
어, 일 문? 와요? 와! 강윤성!
네.
어, A 넷, 넷 값인 것 같은데.
어, 대놓고 봐요. 강현성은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인가요? 아, 삼 밀리미터죠.
네, 삼 밀리미터요.
열고요.
아니, 강현성 바로 빠지고.
강현성은 빠져주는 모습.
A 셋. 머리.
어, 조금은 우왕좌왕. 그래도 어, 머리폭 근데 좀 폭이 늦어요.
케이짜리가 머리 먼저 일 턴 질러주면서 쓰리깡 백업.
폭이 늦어요.
와.
와, 반박자 빠른 A. 와, 보라돌이! 와.
아니요, 컨디션 아직 안 죽었어요. 강윤성. 계속 살아있죠?
강현성?
어?
어, 뭐, 마무리 됩니다.
칼빵까지?
그냥 비층은 지키는 것으로 보이고요. 슬라임.
그냥 마샬.
어, 굉장히 찍기가 힘들어요. 홀에서 브리핑은 됐죠.
사운드 들었죠? 슬라임. 슬라임.
슬라임. 아, 체력은 못 깎았고요. 이러면 개피인 리프 그래도 스나라서.
그쵸. 홀 보고 이제 쓰리깡 맞는 식으로.
폭탄은 네 선수 다 없습니다. 어, 마무리 해주면서 슬라임.
와, 슬라임.
이러면 마샬 혼자 남죠. 마샬 판단.
이 대일. 리프 선수가 피엘인데, 와, 역시 슬라임.
리프 선수는 위치를 찾아주고
바로 돌았어요, 슬라임 선수.
설대에서 돌아주고 왼벽에 설대입니다.
보세호래가 있네요.
왼벽에 설대죠. 빠져서 숨습니다. 삼 초만 더 벌면 이득이다. 아까 했던 그거지.
와, 리프 퍼포먼스까지.
와!
전난? 전난 이기 꼭대기?
들어왔어요. 사시가.
아, 하지만 로리?
어, 그래도 사 대 삼 상황에서 마샬이 폭으로 잡아주고요.
아, 하나 잡아주고 우문포
이 대 삼 막아주는 마샬.
중통왕 자기.
오천에 사기 있는데 침착하게.
와, 보라돌이 올킬.
와,
어?
강현성 화면으로, 아니 투줌이기 때문에 리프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녹디 대놓고 보는데. 네.
우리 A로 가겠다. A 올이에요.
강현성이 딱, 어, 왼벽 잘라주고
강현성. 일단 강현성이 먼저 아케이드 하는 상황.
패스? 패스했죠? 하지만 머리폭 빼고 강윤성.
와, 강현성 데려갔고요. 이러면 키티가, 아, 키티 매치 못 해주고.
아, 하지만 사오도 빼고 이미 와있어요, 오동.
이러면 슬라임.
와,
아, 리프팀.
로리팀이 골든라운드를 가져가면서 두 번.
어? 아까는 창조여시라는 심리전을 샷으로 극복했는데,
그쵸, 또 강윤성 대놓고 봐요. 자신감 붙었어요. 세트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아, 열었는데, 와, 끌어치기 보세요.
와, 강윤성
B는 일단 대기해주고요. 이 층에서 내가 해드릴게.
또 이러면
이러면 또 A를 다시 여나요?
리프 선수가 돌렸는데 바로 엄청 빠르게 돌렸죠.
리프의 판단은 바닥입니다. 들어왔어요, 바닥.
하지만 가드
바드가 노련하게, 어, 그래도 보라돌이가 잡아주지만 이 대 사 상황.
바닥 둘인데, 어, 하지만 리프가 잘라주면서
그걸 리프? 보라돌이? 이러면 리프 거 찍어야죠. 아, 일 점 오 기.
일 점 오.
근데 요즘 천상계전에서 일 점 오 기 파해법 있거든요.
그쵸? 하지만 중통 잡아주면서 이 대일.
그래도 보라돌이가 맞춰주고 이 대 일 상황. 아, 이러면 아까 같은 구도. 사기둥 앉았다 뺐다와 앞장 라플 구도에서. 어? 베, 오, 베리 무리? 베리 무리요?
오도
베리 무리예요? 굳이?
굳이 안 싸워도 되는데.
강심장.
Bomb has been planted.
아, 리프!
Red team wins.
과연, 쌍둥이?
쌍둥이에서 벌 받는 중. 확인 안 하고 그냥 A 여나요? 슬라임 냄새가 난다.
A 열죠?
어!
아,
와, 로리 샷발. 이러면 바로 가야죠. A 할 게 없어요.
그쵸?
진입해주고요. 카시가.
머리? 강윤성 놓쳤어요?
와, 버텨주는 강윤성.
하지만, 와.
그래도 와, 리프가 허리 끊어주고요.
어, 하지만 리프. 백업 잘라주면서.
강윤성까지 제압해줍니다.
와.
간리프.
A 계속 흔들어주고, 라플 뛰면서.
와, 그래도 마샬 일 대일 상황 만들어주는 키티 삐설.
일 대일.
언제가, 언제 돌았나요? 이번에
키티 vs 가드. 보여줘야 돼요, 이제. 키티 선수는.
여기서 일 킬 하면 값진 일 킬이죠.
그쵸?
키티 과연 양쪽 다 폭탄은 없는 상태, 수류탄은 없는 상태.
그쵸?
안 좋아 보여요. 어, 사운드 셌죠?
어, 사운드 들었죠?
키티? 아이 무서워.
키티! 어!
네. 양쪽 스나는 이렇게 실망을 안 시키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지 실력이 너무
이 층 세 바닥 둘. 또 가요. 이제 너네 여기서 끝내겠다.
이번엔 개끝이죠?
개급보? 근데 마샬 안 죽으면서
마샬 그래도 데려가면서 약속하죠? 이러면
삼 대 삼. 하지만 피가 없죠, 많이.
슬라임을 잡아주는 삼 초 안에 승부 납니다.
근데 리프 또 잘라줘요.
그리고 강윤성 약속이라도 한 듯이 받아주는 강윤성.
하지만 강윤성도 있다. 어, 강윤성. 이 대 일.
리프. 아, 너무 재밌어요.
또 왔죠?
서로 봤죠?
어, 에이문가 나온 거 봤죠?
빼는 걸 알았을 때 베리의 판단은 기역자로 가서 홀을 지킬지. 백스텝으로 홀로 빼주는데
리포 선수가 나오면 항상 기대가 되죠.
그냥 십이 킬 했어요 지금.
오늘 이번 대회 경기에. 네.
라운드당 이 킬. 세발건
어?
침착하다. 아, 침착한 거 보세요. 아, 오던 거 좋아요.
뺀 거 사운드 듣고.
너 어차피 A, 너네 A 열어줄 거지? 그냥 나 갈 거야. 뭔가 의도를 아는 듯한 움직임?
그쵸.
어? 강, 강윤성.
쇼딘?
Bomb has been planted.
자신있게 중통을 했는데 에임은 지르나요?
헉! 센스.
베리 오는 거 들었어요?
헉! 안 잡아요!
잡고?
와! 야, 센스 보세요.
와,
숨이 막힙니다. 아, 이러면 아직 몰라. 그래도 한 번은 기회 있어요.
시간 안 주네. 그쵸?
강윤성도.
아, 하지만 힘들어요. 중통솔에다가 사 초에 나가면 게임 이겨요.
이겼죠.
리프.
와, 리프. 어, 그냥 나왔어요?
어, 하지만 홀짤.
슬라임이, 슬라임이 뒷자를?
대충 슬슬 모일 거를 예상하고 한번 푸시하죠.
사십 초. 이제 교전 일어나겠죠? 가드. 와, 개피로 데려가고.
어, 가드. 하지만 옆놓고 키티.
와, 키티 죽었고요.
어,
남은 선수 리프.
항상 리프 선수가 나오면 기대가 돼요.
뭔가 그런,
뭐, 못 빠진 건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리프.
와.
어, 하지만 위치 알아요, 둘 다?
와!
와.
시청자분이 오동이 포지션 가위바위보냐?
네.
다 이긴다. 근데 이것도 실력이에요.
그쵸?
어, 굉장히 재치있네요. 포지션이 가위바위보인가요?
과연 오더를 어떻게 할지.
근데 진짜 중요해요.
그쵸? 저 하나로 진짜 세트 하나를 가져가는 거니까.
블루 선, 선블 선레드의 차이는 육 대 사 정도로 블루가 유리한 건 확실하거든요.
그쵸? 앵글로프의 백창.
아,
과연 오더를 어떻게 할지.
레드가 불리해요. 근데 해내야 되면, 해내야만 됩니다.
그쵸? A 연하요.
과연 저는 왠지 이렇게 리프 선수가 해줄 것 같죠? 기대하게 만드는. 오더는 바닥돌에 에이티티입니다.
바닥, 바닥 하나, 이 층 하나. 에이티티.
열었어요.
어, 안전하게 빠지고.
가능성 빠지고요. 카시는 바로 패스. 어, 쇼딘돌.
쇼딘 둘 하나요?
돌리나요?
돌리나요?
이러고 돌려요. 오더는 좋아요.
하지만 앵글로프 백창. 안 흔들려요.
어, 비색 고정이, 비색 고정이거든요? 이러면
안 흔들려요. 이 층 잡아주고.
이 층에서 막히는 모습.
와, 이러면 경기 끝나나요? 아, 이 대 일.
보라돌이가
보라돌이 오늘 폼 좋아요.
벼랑 끝에 몰렸어요. 두 손 모으고 이제 기도해야죠. 키티팀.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라운드.
보라돌이
불리해요.
오늘 폼 엄청 좋아요.
아, 에이스나 지키는데, 에이스나 지키는데, 그래도 한 발 피하고, 오동도 뛰어오겠죠.
하지만 가요. 어? 아직 몰라요. 시간?
오동도 뛰어오겠죠.
시간?
그래도 아!
돌리나요? 빠진 거 봤어요.
아, 이거 찾는 게 너무 컸어요, 방금. 이러면
이러면 오동 선수 B만 막으면 되죠. 이 층 개끝.
백창인가요?
개끝이요.
어, 개끝에서
와, 지금 헤드 맞나?
아, 이렇게
와, 로리티비.
우승합니다.
와.